네, 반갑습니다. 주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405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58편 말씀입니다. 시편 58편 우리 1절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8편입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제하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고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같이 꺾임 같게 하시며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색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을 당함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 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참 보기 조금 드물게 저주의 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좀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될까요? 노골적이고 좀 살벌한 그런 내용이죠. 다윗의 평상시의 성품으로 봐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다윗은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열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주 노골적으로 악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좀 심판과 하나님의 멸망을 좀 보여주십시오라고 아예 그냥 대놓고 선포를 하는 것을 봅니다. 6절부터 9절까지 그 내용이죠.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그러니까 이빨을 다 꺾어버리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고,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그들이 뭐든지 안 되고 뭐든지 잘못되고 뭐든지 실패하고 뭐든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해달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다윗의 마음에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되어지는 많은 일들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이것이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악에 받쳐서 저주를 퍼붓는 이유, 뭐 때문에 그럴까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로는 정의를 침묵했기 때문이다. 1절에 보시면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정의와 올바른 판결을 해야 될 지도자들, 그 사람들이 올바르게 옳은 것을 말하지 않고 또 바르게 판결하지 않고 굽게 하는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그 높은 지위와 권력을 악한 것에 사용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세우시고 힘을 주시고 권력을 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옳은 것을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권력과 지위를 누리면서 떵떵거리며 군림하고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지요. 그 힘을 의지해서 억압하고 강요하고 폭력을 사용하라고 악한 것을 바르게 판단하고 판결해서 정의를 세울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성경적 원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청지기의 원리라고 말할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이것이 우리가 임의로 내 욕망과 욕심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신 그 목적을 상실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권력과 힘을 의지해서 자신의 유익보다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세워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구별하셔 주셔서 아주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고 아주 미천한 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교회와 성도의 구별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정의와 또한 올바름을 세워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그것만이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대로 우리가 옳고 그름을 잘 판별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믿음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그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악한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3절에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참 거짓된 일들이 승승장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요. 이 진리와 동떨어져 있고 전혀 상관없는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부유함을 얻고 또 그러한 거짓된 것들이 세상에서는 너무 많이 통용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 세상의 근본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참된 것보다 거짓을 좋아하고 바른 것보다 옳은 것보다 굽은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고 진리의 영이시고 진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된 것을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하실 때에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곧 믿는 자 또한 그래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진리로 산다는 것이 그렇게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쉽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그 진리와 거짓을 잘 구별할 줄 알고 거짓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거 없지요? 진리의 말씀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사모하고, 여러분, 그 말씀을 취사 선택이 아니라 내게 힘들어도 또 때로는 내게 도전이 되고 또 내게 가시처럼 다가와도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2절의 폭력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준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폭력은 비단 손과 발로 사용해서 사용하는 폭력만이 폭력이 아니지요. 때로는 말과 눈짓과 표정도 폭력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런 폭력에 많이 노출됩니다. 또 동시에 나 또한 이런 폭력을 휘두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폭력을 휘두를까요? 일단 폭력을 사용하면 편하기 때문입니다. 폭력 앞에 사람들은 주눅들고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폭력을 사용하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단은 관철시킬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 폭력을 통해서 자신이 마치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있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를 다스린다는 우월감에 빠지는 것이죠. 하지만 폭력은 결코 정당하지 않습니다. 내가 당한 만큼 돌려주겠다는 식의 폭력도 정당화될 수가 없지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폭력을 행하신다면 내가 당한 것만큼 너희들에게 돌려주마라고 마음을 잡수셨다면 세상은 이미 불바다가 됐을 것이고 세상은 이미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길이 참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그러한 폭력성을, 잘못된 것임을 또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됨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본이라는 사실 우리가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사랑하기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다시 한번 더 매일매일 내 마음과 중심으로 체크하고 또 살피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세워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악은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승승장구하지 않습니다. 악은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바꾸시고 부끄럽게 하시고 낮추시는 것이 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내하며 우리 주님의 말씀, 그 진리가 반드시 승리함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길이 참고 또한 그 소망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허락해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주님 존전에 나와 엎드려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에 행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오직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생명과 목숨을 다하여 우리 주님을 거룩하게 고백하고 또한 섬기고 예배하는 귀한 이 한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참으로 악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악한 자들을 보게 됩니다. 거짓된 것들을 보게 되고 또한 우리 또한 거기에 휩쓸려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바르고 정직하고 또한 진리에 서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세상의 악한 자들의 힘과 권능 앞에 굴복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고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나타내며 증거하며 또한 베풀며 또한 살리며 회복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로 굳건히 세움받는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 오직 주님을 따르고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에 충만히 임하셔서 하늘의 은혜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가 사랑하기에 더욱더 힘쓰게 하시고 섬기기에 더욱더 힘쓰게 하시고 또한 살리는 일에 더욱 집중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간구하는 대로 응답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더운 여름 우리 하나님 우리 성도들 더욱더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부모님들, 어르신들 더욱 강건하게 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그 귀한 믿음의 결실이 대대손손 자녀와 자손들을 통하여 충만히 나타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코로나가 다시 재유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성도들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시고 어려운 일 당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날마다 인도하시고 또한 평강과 강건함으로 주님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내일부터 몽골 선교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일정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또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또 잘 준비되어서 내년에는 우리 애현교회가 참으로 몽골 땅을 향하여 그 민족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복음 들고 생명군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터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이 구하는 모든 간구와 기도를 아시오니 오늘도 그 간절한 기도의 응답과 기적이 삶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 충만 은혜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진리 안에서 주님 뜻대로 믿음으로 분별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기로 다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거룩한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 위에, 그 생업과 산업 위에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애현교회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지역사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